지금 이 순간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듭니다. 이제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며 잠들 준비를 해보세요. 혹시 요즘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노력해도 일이 풀리지 않는 날들이 있습니다. 계획은 자꾸 틀어지고 한숨이 깊어지고 마음이 먼저 지쳐버리는 그런 날 말입니다. 오늘은 그런 마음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관세음보살 기도의 힘과 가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부처님 가르침 안에서 기도가 어떻게 우리의 운명과 마음을 바꾸는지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염불은 살아있는 동안 계속하는 연습입니다. 화가 날 때, 두려움이 밀려올 때, 스스로가 싫어질 때, 일이 풀리지 않을 때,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날. 그 모든 순간이 염불의 순간입니다. 아침에 한 번, 힘들 때 한 번, 잠들기 전 한 번. 그렇게 쌓인 작은 염불이 하루를 바꾸고 그 하루들이 모여 인생을 바꿉니다. 지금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그 호흡 위에 이름을 조용히 얹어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눈을 감아도 좋고 그냥 멍하니 바라보아도 좋습니다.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기에 당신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충분합니다. 그저 숨을 쉬고 있는 자신을 느껴봅니다. 들숨과 날숨 위에 그 이름을 조용히 얹습니다. 관세음보살. 그 이름은 소리이지만 그 소리를 따라 마음이 머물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그 자리에 기대어 쉬어도 괜찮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사랑하는 존재를 떠나보내야 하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가슴 한가운데 생긴 빈자리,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허전함, 문득 생각나 차오르는 눈물. 그러니 울어도 괜찮습니다. 그리워해도 괜찮습니다. 다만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픔에서 도망치지 말고 그 아픔을 품을 수 있을 만큼 마음을 넓혀가라고. 그리고 그 자리에 염불을 놓으라고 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때로는 죽음이라는 단어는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삶과 죽음이 끊어진 것이 아니라 이어진 흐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형태는 바뀌지만 인연은 이어집니다. 마음의 흔적은 남습니다. 몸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사랑과 행한 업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의 경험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낸 뒤 집안이 텅 빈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사진만 보아도 숨이 막히고 이름만 들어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날도 버티지 못하고 바닥에 주저앉아 울고 있을 때 눈물 속에서 문득 떠오른 이름 하나, 그분이 자주 부르던 관세음보살이었습니다. 관세음보살. 그 이름을 한 번 불렀고 또 한 번 불렀고 그렇게 얼마나 불렀는지도 모르게 계속 부르다 보니 그동안 한 번도 제대로 울지 못했던 마음이 그 자리에서 와르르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날 밤 그는 오랜만에 깊이 울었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울고 난 뒤 이상하게도 가슴이 뜨겁고 부드러운 감각이 스며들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조용히 어깨를 감싸 안아주며 괜찮다, 여기 있다 그렇게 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돌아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슬픔이 사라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혼자가 아니다라는 감각이 다시 가슴에 돌아왔습니다. 그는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이별 속에도 부처님 자비가 함께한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것을 관세음보살의 가피라 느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염불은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수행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 말을 되뇌는 동안 마음에 숨 쉴 공간이 생깁니다. 견디기 어려웠던 감정들 사이로 아주 작은 틈이 열립니다. 관세음보살은 세상의 울음을 들으시는 보살, 중생의 울부짖음과 기도를 들으시는 보살이라고 전해집니다. 마음 깊은 떨림과 고통의 무게를 이미 알고 계신 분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 한마디에는 맡김과 귀의가 담겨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삶 가까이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일이 풀리지 않는 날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기도해 봅니다.
부처님, 관세음보살님, 막혀 있는 것 같은 이 길 위에서 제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오직 잘 되기만을 바라는 집착을 내려놓고 이 경험 속에서 배울 지혜를 보게 하소서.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용기를 주옵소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또한 돈과 생계에 대한 걱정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살아가는 데 필요한 문제이기에 더욱 무겁습니다. 관세음보살님, 생활의 무게와 돈의 걱정 속에서 불안한 마음을 살펴주시옵소서. 필요한 것은 채워지고 탐욕은 멀어지게 하시고 결핍 속에서도 감사할 줄 알게 하시고 여유가 생기면 나눌 줄 아는 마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드릴 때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로운 가피가 당신의 마음에 닿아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또 어떤 분은 오래된 병으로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쳐 있었습니다. 약 봉투와 진료 기록이 쌓여만 가고 위로의 말이 들려와도 마음속에서는 나만 왜 이렇게 아플까라는 질문이 떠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몸의 고통보다 마음의 고통이 더 힘들던 그때 그는 관세음보살님을 불러보라는 말을 듣고 반신반의하며 염송을 시작했습니다. 숨이 짧아 소리를 낼 수 없을 때에는 마음으로만 염불했다고 합니다. 병이 갑자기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두려움이 조금 줄어들고 이제는 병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아픔을 안고서도 나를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몸은 약해졌지만 마음은 더욱 단단해졌고 그것이 바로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라고 합니다. 고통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고통을 견디는 힘이 자라났고 두려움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다시 걸어갈 용기가 생겼다고, 그 변화가 가피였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우리 주변에 아픈 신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을 떠올리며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름을 마음에 품고 조용히 염송해 주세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당신의 마음에서 보낸 그 기도가 분명히 닿을 것입니다. 염불을 오래 이어온 사람들은 한 가지를 공통으로 말합니다. 정말로 관세음보살 가피가 있다고 말입니다. 관세음보살의 가피는 네 가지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이유 없이 마음의 어둠이 서서히 걷히고 꼭 맞는 인연이 이어지고 미움이 풀리며 용서가 가능해지고 끝이라 생각했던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힘이 생깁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현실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가벼워졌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부르기만 해도 힘이 되는 이름, 관세음보살. 돌아보면 우리는 이미 수없이 그 가피 속에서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가장 큰 기적은 밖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일어납니다. 현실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견디는 마음이 바뀝니다. 그 변화가 바로 관세음보살의 가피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 이름을 조용히 불러봅니다. 소리내어도 좋고 마음으로만 불러도 좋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오늘 이 글을 듣는 모든 분들께 부처님의 자비가 고요히 스며들기를 기도합니다. 다시 웃을 수 있기를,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다시 누군가를 따뜻하게 사랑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 안에는 이미 자비와 지혜의 씨앗이 있습니다. 그 씨앗을 깨우는 한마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오늘 이 시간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등불로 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이야기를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